안녕하세요. 슈리베다 채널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아유르베다 의사 고경화입니다. 오늘은 Shriveda The Kitchen, 바로 그 첫 번째 레시피는 감기를 때려잡는 차 Flu-buster Tea입니다. 겨울철 체온을 높여주고 감기에 걸렸을 때 염증도 빠르게 잡아주는 슈리베다만의 레시피입니다. 그럼 지금 시작하겠습니다. 물은 만들고 싶은 양의 1.5배만큼 넣어주세요. 예를 들어 두 잔의 차를 만들고 싶다면 3컵의 물을 넣어주시면 됩니다. 생강가루를 사용해도 좋지만 차이점은 가루로 사용하면 더 건조하게 만든다는 겁니다. 콧물이 심한 경우에는 가루로 사용하면 됩니다. 염증에 탁월하고 열을 내주는 향신료들, 계피, 클로브, 생강, 후추들을 넣어주세요. 물은 3분의 2 정도로 졸여주세요. 불을 끈 후에 레몬을 짜 넣어주세요. 꿀은 완전히 식혀서 혹은 설탕으로 대신해도 좋습니다. 마실 때 한 가지 맛이 강하게 느껴지지 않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 감기와 겨울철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염증도 잡아주며 축농증에도 아주 효과적이니 집에서 쉽게 만들어서 드셔보시기 바랍니다.
자, 오늘 Shriveda 더 키친에서 감기를 때려잡는 차 Flu-buster Tea를 만들어 봤습니다. 저도 감기에 걸렸을 때 자주 애용하는 차니까요. 여러분도 혹시 감기에 걸리셨다면 초반부터 끓여서 수시로 드셔보면 좋겠습니다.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해주세요.